야, 싸! 야, 뭐 하는 거야 지금? 아, 나 미치겠네 진짜.
아니, 제작자님 오셨습니까?
와, 야, 김 감독 일로 와봐.
예.
너 잘리고 싶어?
아니요.
시청률이 2.1%가 뭐야? 어? 내가 이 드라마에 쓴 돈이 얼만데? 어? 아우, 내 돈. 아, 대본 줘봐.
아, 예, 여기 있습니다.
이러니까 시청률이 이렇게 안 나오지.
아, 그래도 작품성은 저희가 뛰어나.
뭐 작품성에 뭐 돈 나와? 어?
예.
지금부터 내가 시킨 대로 한다. 알았어? 자, 따라와.
아이, 자.
다 보여? 자, 시청률 그래프 준비됐지?
네, 준비됐습니다.
오케이. 자, 그리고 PPL은
아, 예, 그 간접 광고 말씀하시는 거죠? 샴푸인데요. 그 내용상에 들어갈 곳이 전혀, 아니, 내용상에 들어갈 곳, 아니, 없다니까.
오케이. 감사합니다. 고! 너!
아, 뭐.
너! 가자.
아, 예, 좋습니다. 예. 자, 드라마 아빠의 눈물 씬 4-2. 아버지가 아들 회사로 찾아가는데 레디 액션!
아, 음악부터 지루하다.
아유, 여기가 우리 아들 상훈이가 일하는 회사 앞이 맞나 여기?
아, 아버지.
어, 그래 상훈아.
아니, 몸도 안 좋으신 분이 여기까지 어떻게 오셨어요?
아우, 진부하다.
시청률 떨어지는데요.
아, 당연하지.
아이, 그래도 우리 아들 취직했다는데 일하는 건 한번 봐야지.
아, 떨어진다.
아빠 너 봤으니까 갈게. 너 일해라 들어가서.
아버지,
어.
저 월급 탔어요. 얼마 안 되지만 여기 용돈.
아유 됐다, 너 써.
아니, 얼마 안 돼요.
아이, 너 써라.
넣어두세요.
힘들게 번.
넣어두세요.
아니,
야, 놀고 있네. 야, 그딴 식으로 하니까 시청률 떨어지지. 어? 자극적인 요소로 시청률 올려보자. 오케이. 아들 반항.
너 둬.
왜? 돈이 적어서 그래, 이 양반아?
오른다. 오릅니다. 오른다. 오케이, 가자.
아니, 도대체 얼마를 더 줘야 여기 안 찾아올 거예요?
오케이, 오케이.
아니,
좀 더, 자, 좀 더 자극적이게 해서 더 올려보자.
이거 먹어 떨어져!
오케이, 오른다. 오케이, 오른다. 오케이, 잠깐만.
아이 귀한 돈을.
오케이. 야, 불쌍하게 하니까 더 올라간다. 더 불쌍하게. 더 불쌍하게. 더, 더, 더. 됐어. 비호감이야, 그만. 비호감, 비호감. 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 오케이, 됐어. 유지.
아버지, 이제 더 이상 저 찾아오지 마세요. 아시겠어요?
상훈아, 너 미국 갔던 엄마 소식 들었냐?
왜? 오케이, 잘 깔았다. 그렇지. 궁금증 증폭 올라간다.
우리 엄마 어떠신데요?
오케이, 좋아.
엄마 어떠시냐고요?
강하게.
네 애미
강하게 부탁해요. 강한 걸로.
건강해졌다.
뭐야? 아, 뭐야?
시청률 떨어졌습니다. 어떡하죠?
이거 어떡하지? 뭐 어떻게 올리지 이거? 어떻게 올릴까? 오케이, 이거 말한 거 없지? 기억상실!
아, 여기가 어디지?
오른다! 그렇지!
난 누굴까?
오케이, 오른다.
뭐야? 당신이 뭔데 내 돈을 가지고 있어?
상훈아, 정신 차려 임마. 왜 그래?
여기서 정점 한번 찍어. 정점!
아, 뭐야?
죽어! 아! 오른다! 그렇지! 야, 이 정점 오른다! 오케이.
뭐야? 내가 모르는 사람을 죽였어. 안 되겠다. 빨리 이 자리에 떠야겠다.
기억이 돌아온다. 아버지! 오케이, 오른다. 야, 이 어이없는 스토리에 시청자들은 욕하면서 계속 봐.
예, 아버지 도와주세요.
욕하면서 본다. 욕하면서.
여기 아무도 없어요. 의사 없어요. 의사!
어떡하죠? 의사는 없는데?
네가 해! 내가 의사요! 그렇지! 오른다! 오른다! 그렇지! 이 어이없는 스토리.
당신이 의사?
원래 의사였어.
그래?
의료사고가 있기 전까지.
이렇게 잘 껴맞췄어, 에?
저희 아버지 어떠세요?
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뭐야, 이 진부한 대사는.
또 떨어지는데요?
저로선 최선을 다했습니다.
떨어진다.
조금만 일찍 왔었어도.
아이고, 진부한 대사 이거.
계속 떨어집니다.
아, 이거 어떻게 올리지? 오케이, 최후의 한방이다. 이것만한 거 없다. 아이돌 투입! 오른다! 아이돌 나오니까 오른다! 아이돌이 최고다. 아이돌, 아이돌, 아이돌.
뭐야? 네가 여기 왜 왔어?
오케이, 대사 큐.
형!
여기서 뭐 하는 거야? 뭐야, 저 연기 뭐야? 야! 발연기! 아!
아버진 왜 누워 있어?
아야!
또 떨어집니다.
여자! 야! 입 다물라 그래!
입 다물어!
그렇지! 뭐야, 연기 왜 이래? 야, 연기 어디서 배웠냐, 쟤? 이거 어떡하지? 어떻게 올리지? 오케이, 이거다! 노출!
형 나빠!
오른다! 오케이! 오케이, 아이돌이 최고야. 오케이, 또 올랐어. 여기서 PPL 가자. PPL.
아, 여기서 어떻게 간죽 굴러요?
정점일 때 가야 돼. 무조건 가.
아버지, 괜찮으세요?
상훈아, 애비가 너한테 물려줄 건 없고 그동안 평생 아껴온 샴푸다.
지금이야. 아, 그렇지. 오케이. 자, 가.
이건 미국 FDA 승인을 받는 그 샴푸?
아,
고농축 유기농 아르간 오일을 써서 머리카락 갈라짐을 방지하는 그 탄력 기능 샴푸!
좋았어.
아니 아버지, 근데 갑자기 이거 왜 저한테 주시는 거예요?
이 샴푸를 징표로 가지고 잃어버린 네 동생을 찾아라.
예.
뭐야?
네 동생은 린스를 가지고 있다.
동생은
Yes! 잘했어!
찾아.
잘했어! 어!
함께 쓰면 트리트먼트 효과까지!
그렇지! 야! 야! 제품 안 보여. 보이게. 얼굴 쪽으로. 그렇지, 보이게. 오케이, 까치 좋았어. 40% 가보자, 다음번에. 예!